그리고 이분이 제가 이분이 이분, 이분 정혜선이라는 분이신데 제가 분당 파크뷰 특혜 분양 사건 폭로하러 쫓아다니다가 구속이 됐는데 두 번째로 제가 이제 성남 시립의료원 만들기 하다가 또 특수공무집행방해라고 수배가 됐는데 숨어 있었습니다. 근데 그때 이분이 도시락을 가지고 몰래 들어와 가지고 저한테 불쌍하다고 둘이 같이 울다가 이천사 년 삼월 이십팔 일 오후 다섯 시 울다가 둘이서 우리가 시장해가지고 우리 손으로 직접 성남시 의료원 만들자 이렇게 했던 그 자리에 있던 분이십니다.
쌀쌀한 날씨에도 함께해 주신 성남 시민 여러분, 저는 정혜선이라고 합니다. 이천삼 년도 수정구 중원구에서 있던 세계의 종합병원 중 인하병원, 성남병원이 같은 시기에 폐업이 되었습니다. 폐업 반대 투쟁 중 할아버지 한 분이 우리를 찾아와서 할머니께서 앰뷸런스로 이송 도중 돌아가셨다고 말씀하시면서 인하병원이 폐업되지 않았으면 할머니가 살았을 거라는 그 말씀을 듣고 의료 공백을 해소할 수 있는 성남시립병원을 주민들과 함께 만들어갈 때 이재명 후보와 저희는 땀과 눈물을 흘리면서 함께했던 동지이자 후원자입니다. 이천삼 년 시작해서 이천십구 년 개원했으니 무려 십육 년간을 함께한 동지입니다. 이 후보님의 노력 덕분에 성남은 코로나가 경과하고 있지만 성남의료원이 다른 지역에서는 매우 부족한 음압병실을 미리 확충하여 국민의 생명과 건강을 지킬 수 있었습니다. 이재명 후보는 시립병원 설립운동을 하던 그 당시 이십만 명의 서명, 칠천 명의 성남시립병원 걷기대회 이만 명의 주민들의 담긴 시민들의 염원을 한마디 논의도 없이 사십칠 초 만에 부결시켜 강력히 항의하는 것을 빌미로 고발되어서 수배되었습니다. 수배를 피해 주민교회 한 평도 안 되는 지하 기도실에서 숨어 있을 때 부둥켜 안고 눈물을 흘리면서 주민을 위해 정치를 결심하던 그 순간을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. 따뜻한 사람, 아픔을 나눌 수 있는 이재명, 성남 시민의 벗 이재명을 대통령으로 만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.